예, 어, 반갑습니다. 정의당 선대위 대변인 주성주입니다. 오늘도 정의당 진행하는 일일 국민대변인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을 <laughs> 되살리기 위해서 음, 어제는 생애 첫 투표자를 모시고 이제 일일 대변인 어, 진행을 했고요. 오늘은 저희가 여러 분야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게임 개발, 어, 소위 이제 여러 가지 논란이 되고 있는 게임 문제, 저희 정의당에서 유일하게 게임 관련, 게임 산업 관련된 정책을 이번에 총선에서 공약으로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게임 개발자 분을 모시고 어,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부에서는 게임을 지나치게 뭐 중독성이 강하다라고 몰아붙이면서 오히려 게임 산업을 위축시킨다든지 그런 오해도 굉장히 많고요. 그다음에 책임 있는 정당들이 오히려 어, 필요할 때는 이걸 산업으로 부추기다가 어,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어, 산업을 축소시키는 이상한 정책들을 내놓기도 하는데요. 저희 정의당은 어, 이제는 이것도 하나의 중요한 문제로 정당들이 책임 있게 어, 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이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개발자 연대, 사단법인 게임 개발자 연대의 김환민 사무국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게임개발자연대 사무국장 김환민이라고 합니다. 최근 뉴스에서 게임에 대해 검색하면은 정말 큰 아이러니를 느낍니다. 한편에서는 강한 중독성과 사행성을 우려하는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굉장히 강조하고 진흥의 필요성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정부와 의회의 인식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게임이란 해악이 될 요소는 갖추고 있지만 확실히 돈이 되는 산업이다. 이렇게 보는 게 세간의 시선입니다. 그리고 그런 시선이 지금 우리 게임 산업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듯합니다. 지금 게임 산업 노동자들은 세상의 눈초리와 자본의 논리에 억눌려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의회, <clears throat> 정부에서는 의회, 그리고 의회는 게임의 유해성을 지적하며 청소년의 소명권을 위한다는 명목하에 이천이 년, 이천십이 년부터 셧다운제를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중독과 사행성을 지적하며 지속적으로 규제를 예고한 바 있습니다. 물론 건전성에 대한 규제는 게임 산업의 발전과 그 종사자들의 이익 및 소비자들의 이익을 위해서 마땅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규제 정책은 그렇게는 작동하고 있다고 보이지 않습니다. 규제에 대한 논의는 대부분 기금을 출자하여서 무언가를 해보겠다는 식으로 업계에 부담금을 도입하거나 이러한 유해성이 있으므로 이러한 대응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으니 업계에서는 알아서 도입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라는 식입니다. 마치 게임은 참 해롭다. 그렇습니다.
셧다운제가 처음 도입될 때 정부에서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청소년의 게임 접속을 막으라는 일괄적인 지시만 했을 뿐입니다. 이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이에 도입을 위해서는 기술적인 여러 가지 필요가 있지만 기술적 대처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전부 기업에 돌렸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결국은 중소기업을 옥죄고 말았습니다. 여러 게임을 다수 서비스하는 회사에서 하나의 <clears throat> 셧다운제에 필요한 하나의 시스템을 일괄적으로 도입하는 것과 몇 개의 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한두 개의 게임만 서비스하는 회사에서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에 대한 비용은 차이가 어떨까요? 게임 하나만을 위해 큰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 되면 결국 작은 회사는 게임 서비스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비단 셧다운제만의 책임은 아닐 것입니다만 최근 소규모 게임의 자체 서비스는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새로운 기업의 새로운 시작을 기대할 수조차 없다는 말입니다. 이전에는 어느 정도는 자생적인 탄생이 가능했다면 지금은 자본의 힘과 배급망을 빌리지 않고는 시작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시작부터 지불해야 될 각종 비용은 점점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신규 창업이, 신규 창업이 녹록지가 않습니다. 정부의 창업 지원 프로그램은 창업자의 미래를 저당잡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술보증 제도를 통해 자금을 마련하여 게임 관련 창업을 합니다만 이것은 결국 모두 상환해야 될 빚이 되고 맙니다. 게임 안에서는 실패하더라도 재도전이 있지만 만드는 저희 인생에는 그런 재시작이란 게 없습니다. 의욕적으로 꿈을 쫓아 창업을 했다가 자신의 부족함과 시장의 사정 등으로 한번 무너지고 나면 쉽게 재기할 수도 없습니다. 이러한 인력은 쉽게 다시 재활용되지도 않습니다. 정부의 규제는 진입장벽을 높여 오히려 새로운 시도와 시장 진입을 막고 있는 셈입니다. 셧다운제부터 시작된 굵직한 게임 규제, 계속해서 강화되어가는 게임에 대한 부정적 시각들은 중소기업과 소규모 스튜디오 등에 큰 타격을 주었으며 산업에 흘러오는 자금의, 자본의 질을 보다 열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종종 마약에 비유될 정도로 인식이 나쁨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 게임업계에 꾸준히 투자금이 유입되는 이유는 딱 하나가 아닐까요? 수익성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게임 회사들은 보다 큰 매출과 빠른 투자금 환수를 외부에서 강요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보담이 고스란히 종사자들에게 돌아옵니다. 또한 이렇게 정부의 규제책과 진흥책이 모두 시장의 다양성을 훼손하는 방향으로 계속 흘러만 간다면 규제, 규모의 경제와 대규모 마케팅을 유지할 수 있는 대기업만이 살아남게 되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작은 회사들은 갈수록 도태될 것입니다. 대기업도 경쟁에서 밀려나면 결국 도태될 것이고 이렇게 된다면 비즈니스에서 가공의 성공을 답습하는 경향이 계속 강해지겠죠. 결국 다양성은 사라지고 당장의 수익성을 보다 중요시하게 될 것입니다. 대기업 종사자들조차 결국 부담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주변에 게임이나 아이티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들으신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저희에겐 저녁이 없습니다. 일정이 촉박하면 퇴근 자체가 사라지기도 합니다. 판교에는 늦은 밤 서울로 손님을 태우고 돌아가는 택시가 줄을 세우며 들어차고, 구로에는 새벽에도 취하지 않고 택시를 잡아타는 손님이 있으면 아이티 또는 게임업계 사람이다, 이런 우습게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그래도 퇴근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남아 사무실에 불을 밝히고 철야 작업을 합니다. 이게 저희 업계에서 유명한 판교의 등대, 구로의 등대입니다. 회사명을 밝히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 두 모든 등대는 대기업입니다. 대기업에도 불구하고 노동 강도가 이러합니다. 자본도 없이 대기업과 경쟁을 해야 하는 소규모 회사들, 상태가 더욱 좋지 않습니다. 대기업에서 유통을 맡아주는 경우에도 상황이 나쁘긴 매한가지입니다. 말이 좋아서 퍼블리싱 계약이지 하청이나 마찬가지니까요. 자사 근로자들에게도 가혹한 노동 조건이 과연 하청업체에겐 더 부다, 부드럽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어, 저희 대한민국에 택도 없는 일입니다. 이렇게 야근이 만성화된 책임은 노동 관련 법규에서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아이티와 게임 관련 업체의 대부분이 포괄임금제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포괄임금제란 일정 범위 내 추가 근로시간을 <clears throat> 추가 근로 여부에 관계없이 연봉에 미리 추가 포함시켜 계약하는 것을 말합니다. 야근 시간을 엄밀하게 책정하기 어려운 사업장에겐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도입니다만 현장에서 악용되며 노동시장을 왜곡하고 있, 있기 때문에 되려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포괄임금제로 계약을 하게 되면 연봉에 야근수당이 포함되기 때문에, 아, 포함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급여가 뻥튀기가 됩니다. 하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이 연봉은 야근수당이 미리 지불된 금액입니다. 따라서 정시퇴근을 시키면 손해라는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암묵적으로 야근이 강요되고 야근이 그렇게 되면서 하나의 문화가 됩니다. 하나의 문화가 됩니다. 대기업에서조차 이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판교 구로의 등대가 그것입니다. 또한 본래 포괄임금제란 포함된 추가 근로에 대해 취업규칙과 근로계약서에 설명하고 이 이상의 추가 근로에 대해서는 역시 수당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 소규모 사업장에서는 이 또한 잘 모르거나 고의적으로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동환경이 이렇게 악화되고, 이렇게 악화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업계의 신규 채용은 점점 감소세입니다. 총 고용도 감소세입니다. 다른 업계에 비해서 해고가 쉽고 이직이 잦, 잦습니다. 이렇게 정부가 그렇게 원하는 노동 유연화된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현황이 이렇습니다. 지금은 스타트업에서조차 신규 채용, 신규 채용이 아닌 경력직을 요구합니다. 바늘구멍만한 공채, 대기업 공채 외에 신규 인력이 갈 수 있을 곳, 갈 수 있는 곳은 딱히 마땅치 않습니다. 있다면 근로조건이 더욱 열악하거나, 아, 근로조건이 더욱 열악하게 마련입니다. 청년들도 신입으로 들어오기를 꺼리게 됐고 기존 인력들 사이에서도 자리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면서 고용시장은 점점 암울해지고 있습니다. 최가, 최근 제가 아는 어떤 한 분도 이름만 해도 알만한 회사가 다른 대기업에 통합되는 과정에서 결국 권고사직을 당하셨습니다. 이직을 알아보고 있지만 신통치가 않습니다. 자본의 성공을 위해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 종사자들은 마치 병아리, 병아리가 감별당하듯 이력을 검토당하며 하나둘 업계를 떠나게 되는 실정입니다.
업, 게임 업계를 떠나서 아이티 업계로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이티 업계 상황도 별반 다르지는 않습니다. 최근 정치권과 정부가 이런 게임 및 아이티 산업의 현실에 위기의식을 가지고 진흥을 이야기하기 시작한 것도 이런 이유에서일 것입니다만, 지금까지의 과정을 보아온 입장에서는 마땅한 해결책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가 딱히 되지 않습니다. 상황이 이러니 업계 동료들끼리 모이면 저희는 미래가 없다는 탄식을 자주 합니다. 헬조선을 떠나서, 헬조선이란 말이 나왔는데요. 헬조선을 떠나서 중국으로 떠나자는 사람도 많고 떠난 사람들도 많습니다만 결국 단물이 빨리면 돌아오시는 경우도 역시 많습니다. 종종 술잔을 기울일 때면 저희 우리는 국가공인 마약사범이다 이런 자조를 많이 합니다. 위험한 중독물질을 만든다는 시선이 낙인이 되고, 이런 낙인은 안 그래도 힘든 상황에서 종사자들을 더욱 힘들게 합니다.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서 모두가 즐겁게 할 수 있다, 즐겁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꿈을 꾸기도 하지만 세간의 인식에서 게임업계 종사자들은 중독물질이나 만드는 마약사범이자 동시에 돈은 잘 벌어오는 기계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종사자들은 줄곧 자문하게 됩니다. 게임의 가치는 결국 돈밖에 없는 것입니까? 돈의 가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드는 게 아닐까 우려스럽습니다. 다양성의 저하는 결국 이 역시 시장의 발목을 잡게 될 테니까요. 최근 저희 게임 개발자연대에서도 회원을 탈퇴하거나 자격정지, 출금정지 등을 신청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사유를 보면 첫 번째가 경제적 어려움이고 두 번째가 게임업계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최근 회비와 기부금의 연체도 덩달아서 늘어났습니다. 상황이 나쁠수록 더 힘을 모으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활동해야겠지만 목구멍이 포도청이니 이도 결코 쉽지 않습니다. 모두의 사정이 좋지 않음을 이렇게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게임 산업이, 저희 게임 산업은 모든 방향에서 위축되어 가고 있습니다. 정책이 실패했다면 인정하고 수정 보완해야 합니다. 그것이 책임 있는 자세일 것입니다. 결국 이제서야 다시 게임 산업을 진흥하겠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 이 또한 게임 산업의 경제적 규모에만 초점이 맞춰지고 어떻게 시장의 생태계를 회복시켜서 미래에 대비할 것인지에 대한 생각은 전혀 읽히지 않습니다. 아마 아직도 무엇이 문제일지 모르는 것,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총선에서 게임과 아이티 업계의 종사자들을 위한 공약을 내건 정당은 아직까지 단 한 곳뿐입니다. 정의당에서 이렇게 저희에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 또한 저희가 정책의 그늘에 위치한 사람들로 판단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한쪽에서는 마약으로, 다른 한쪽에서는 뭐 신성장 동력, 창조경제의 일꾼 이런 식으로만 보는 동안 저희 산업은 계속 병들어가고 전혀 종사자들의 의지와는 관계없는 법안들이 통과되어 발효되고 있었습니다. 목소리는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정치권에서 게임업계의 목소리를 듣고 업계에서도 목소리를 낸다고는 하지만 이 목소리는 주로 대기업의 투자자들이나 창업 중인 사람들의 목소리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작은 회사들 그리고 종사자들의 목소리를 들어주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게임 산업에 대한 이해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규제와 진흥을 계속해서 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권에서 마음을 열고 협조를 구한다면 목소리를 전할 곳은 많습니다. 저희도 그중 하나입니다. 정치권에서 게임 산업을 보다 이해하고 문화로서의 게임을 이해하여 단순한 편견에 의한 접근이 아닌 근거가 있는 접근을 통해 한국 게임업계의 고사를 막아내고 아이티와 게임 산업 종사자들에게도 저녁 있는 삶을 돌려주실 수 있는 이십 대 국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무국장님의 어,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어, 저희 정의당에서 유일하게 게임 산업 관련된 정책과 공약을 제출하고 있는데요. 저희 정의당 어, 문화예술위원회 부위원장이신 어, 유성민 부위원장님을 모시고 또 추가로 어, 간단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의당 문화예술위원회 부위원장 유성민입니다. 김환민 사무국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앞서 지적된 게임 산업과 종사자들의 삶과 관련된 문제들은 정치권이 여전히 게임 산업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생긴 문제입니다. 이번에 정의당 문화예술위원회는 게임업계에 종사하는 당원들의 의견과 마음을 받아안고 이번 이십 대 총선의 게임산업 분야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이러한 공약들은 다른 정당들과의 비교 분석과 함께 에스엔에스상을 통해 카드뉴스로도 공개된 바 있습니다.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청소년보호법과 게임법을 통해 규정된 강제적 셧다운제를 폐지하여 문화체육관광부의 게임시간 선택제만 남겨놓을 것입니다. 정의당은 여성가족부를 더 이상 게임 규제부처로 놔두지 않을 것입니다. 둘째, 게임 퍼블리셔와 개발사에 대한 근로감독권을 강화하고 점심시간을 업무시간으로 인정하는 다섯 시 퇴근법과 함께 포괄임금제의 제한을 통해 게임업계 종사자들의 야근수당과 저녁을 되찾을 것입니다. 셋째, 게임 퍼블리셔와 개발사 간의 수익 분배 구조를 개선하고 플랫폼 회사의 수익 분배 비율을 축소해낼 것입니다. 카카오 입점 기준 개발사가 소비자가 구매한 금액의 이십사 점 오 퍼센트밖에 받지 못하는 소작농 게임 산업을 정의당이 종식시킬 것입니다. 넷째, 자율등급 심의의 확대를 통해 표현의 자유를 보다 확장시킬 것입니다. 또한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합리적 규제 방법을 여기에 조화시킬 것입니다. 이를 통해 게임 산업과 게이머가 모두 웃게 하는 것이 바로 정의당의 목표입니다. 사실 오늘 정론관에 무슨, 무슨 옷을 입고 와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고민의 결론이 이 차림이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겠지만 제게는 조금 특별합니다. 상의 외투는 저의 첫 회사, 불호의 등대라 불리는 그 회사의 이천십사 년 신입사원 연수 때 옷입니다. 티셔츠는 블리자드에서 받은 기념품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게임인이었습니다.
만 이 년이 채 되지 않은 시점에 저는 왜 회사를 그만둬야 했을까요? 야근의 일상화, 포괄임금, 저는 제 삶을 회사에 저당 잡히고 싶지 않았습니다. 사직 한 달 전 회사는 제게 권고사직을 이야기했습니다. 노조가 있었다면 신입사원에게 과연 그럴 수 있었, 있었을까요? 정의당의 게임 공약을 만들면서 다짐한 바가 있었습니다. 나와 같은 사람들이 있는 내가 좋아하는 산업에 가까운 사람들의 행복을 지킬 수 있게 조금이라도 기여할 것이라고. 정의당 문화예술위원회는 게임이 바로 당신의 삶을 위해 뛰겠습니다. 당신의 국회의원 정의당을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정의당 문화예술위원회 부위원장이시죠. 한때 이 산업에서 일을 했었던 유성민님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음, 사실 게임 산업과 게임 산업에 종사하는 여러분의 노동에 대해서 말하게 된 것이 참 어떤 면에서는 격세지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사실 오늘날의 많은 노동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무게가 없는 노동이 많습니다. 노동이라 불리지 못하거나 기존의 노동법이나 노동제도로 설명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커다란 생산단지에 모인 무거운 노동만이 아니라 컨텐츠 산업, 여러 무게가 없는 노동 혹은 서비스 산업의 무게가 없는 노동이 오늘날 노동의 대부분의 모습입니다. 무게가 없다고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많은 부분들이 바로 그 무게가 없는 노동에 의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산업과 컨텐츠 산업을 비롯한 이 노동자들의 노동권 지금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어, 보상 없는 장시간 노동, 그럼에도 낮은 노동조합 조직률, 감정노동, 대변되지 못하는 목소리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제 정의당이 이 노동들에 주목하려 합니다. 포괄임금제를 비롯한 장시간 노동 관행은 이십 대 국회에서는 정말로 없애려고 합니다. 그리고 산업에 대한 좀 더 현실적인 정책들을 고민하겠습니다. 어떤 정당들에서 인재 영입을 하면서 유명 게임, 어, 회사의 창업주나 대표나 씨이오 이런 사람들을 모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정당들에서 정작 이 산업의 열악한 노동권이나 이런 문제들을 제기하는 정책과 공약을 내는 것은 본 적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잠시 이목을 끌기 위한 수단으로 쓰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실제 그런 이목을 끌기 위한 이벤트가 아니라 그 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노동을 바꿔나가고 그 사람들의 땀과 보람의 가치를 되찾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정의당 일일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